네, 안녕하십니까. 마음으로 치료하는 한의사 김성민입니다. 저와 함께 한의학과 사상체질에 대한 얘기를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. 그래서 앞으로 8번에 걸쳐 가지고 그에 관한 내용들을 강의를 해드릴 텐데요. 우선은 사상의학을 이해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한의학적인 개념들 몇 가지를 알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그런 것들이 마음에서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를 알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각 체질별로 어떻게 특징들이 나타나는지 예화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사상체질이라는 게 이 몸에 적합한, 자기 몸의 기운에 적합한 것들을 잘 선택해서 먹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측면도 있지만은요, 사상의학을 창시하신 이재만 선생님께서 보다 중요시하게 생각한 거는 마음이었습니다. 사람들마다 이 마음에 약간씩의 기울어짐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의 균형을 잘 잡는 것 또한 자기 체질을 이해하는 데 중요하면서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셨고요. 이제부터 제가 해드릴 강의는 각 체질별로 몸에 대한 측면보다는 좀 마음에 대한 그런 측면들을 더 많이 얘기를 해드리게 될 거고요. 어떻게 사람을 우리가 온전하게 이해를 할 수 있는지 그런 측면에 대한 것도 같이 이해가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